소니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입니다.
아, 네. K-팝 아이돌이 악마 사냥꾼, 그러니까 퇴마사가 된다는 설정이죠.
네, 처음 들으면 진짜 어? 이게 뭐지? 싶을 정도로 독특한 컨셉이에요.
그렇죠. 약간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고요. 소니가 한류 인기를 보고 만든 작품인데 컨셉이 워낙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애니메이션이 이런 독특한 아이디어로 어떻게 시작해서 또 예상 밖의 성공까지 거뒀는지 그 배경부터 과정, 뭐 주변 반응까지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시작은 역시 그 소니의 기획이었죠. 전 세계적으로 K-팝이 워낙 붐이니까 이걸 애니메이션이랑 한번 합쳐보자. 이런 아이디어였어요.
근데 단순히 그냥 뭐 K-팝 인기만 이용하려던 게 아니라 사업 전략 자체를 바꾼 게 흥미롭더라고요.
아, 맞아요. 처음에는 그냥 방영권 계약, 뭐 이 정도로 생각했다가
네, 그랬다가 아예 자체 오리지널 컨텐츠로 만들어서 전 세계에 독점 스트리밍을 하겠다. 이렇게 방향을 확 틀었잖아요.
이게 꽤 큰 결정이었죠. 한국이랑 일본 회사가 손잡고 또 미국 시장까지 보고 만든 완전 글로벌 프로젝트로 키운 거예요.
단순히 K-팝 팬덤만 노린 게 아니라는 거네요.
그렇죠. 이 컨셉 자체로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 보겠다는 그런 의지가 보였어요.
근데 그 내부에서는 걱정도 진짜 많았다고 하던데요. 아무리 그래도 K-팝 아이돌이 퇴마를 한다니 이게 좀 너무 나간 거 아니냐? 뭐 이런.
네, 당연히 그런 우려가 있었죠. 한류 프리미엄만 믿기에는 컨셉이 워낙 파격적이잖아요. 대중들이 이걸 받아들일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컸던 거죠.
설정 자체가 너무 낯서니까요.
네, 충분히 할 수 있는 걱정이었어요.
그런데 결과는 완전 반전이었잖아요. 공개하고 나서 전 세계 스트리밍 순위 막 상위권에 오르고 예상을 완전히 깬 거죠.
그렇죠. 애니메이션 자체도 반응이 좋았는데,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사실 다른 데 있었어요.
아, 사운드 트랙이죠. 저 이거 듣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애니메이션 OST가 아이튠즈 차트 2위를 갔다는 게, 와, 이게 말이 되나 싶더라고요. <laughs>
네, 그야말로 아무도 예상 못한 그런 결과였죠. 애니메이션 성공이랑은 또 별개로 이 사운드 트랙이 그냥 혼자서 막 폭발적인 인기를 얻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본편보다 OST가 더 화제가 되는 좀 이상한 상황?
네, 좀 그렇죠. 이게 이 현상을 더 흥미롭게 만드는 지점인 것 같아요. 그냥 성공했다, 이게 아니라.
이런 대박에 플랫폼들 반응도 재밌었잖아요. 넷플릭스는 막 신나서 아이튠즈 1위 했다고 막 홍보하고.
네, 맞아요. 근데 소니 쪽은 오히려 약간 뒤늦게 이거 뭐지? 하고 부랴부랴 홍보에 막 열 올리는 그런 느낌?
<laughs> 약간 버스 떠나고 손 흔드는 격인가요?
뭐 그런 비슷한 그림이었죠. 뒤늦게라도 막 신나게 노젓는 모습.
자, 그럼 이 케이팝 데몬헌터스 현상, 이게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뭘까요? 저는 그 예측 불가능성, 한류 콘텐츠의 힘이 진짜 어디로 튈지 모른다는 거랑 또 이런 혼종의 매력, 이걸 보여준 것 같아요.
아, 네. 중요한 포인트예요. 단순히 인기 있는 거 K-팝 가져다 쓴 게 아니라 전혀 안 어울릴 것 같은 악마 사냥꾼이랑 합쳤을 때 심지어 거기서 나온 OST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전체를 막 끌고 가는 그런 시너지가 터진 거거든요.
핵심은 그 예상치 못한 성공이군요.
맞습니다. 이 의외성, 이게 핵심이에요.
어쩌면 이런 좀 이상한 조합이 오히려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팬들을 끌어모으는 힘이 된 걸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럴 수 있죠.
다른 분야에서도 이런 의외의 조합을 한번 시도해보는 거 생각해볼 만 하겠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K-팝 아이돌이 악마 잡는 퇴마사로 나오는 독특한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헌터스가 어떻게 예상을 깨고 성공했는지, 특히 그 사운드 트랙의 아이튠즈 1위라는 놀라운 성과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이 성공이 그냥 운이 좋았던 걸까요? 아니면 어쩌면 이제 전 세계 대중들이 이런 새롭고 어떻게 보면 좀 기묘하기까지 한 하이브리드 컨텐츠에 본격적으로 열광하기 시작했다는 그런 신호는 아닐까요? 앞으로 나올 다른 K-팝 콘텐츠 연계 프로젝트들의 이 사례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